오늘 바가에 갔다가 꺾은 거 음두릅, 이렇게 가시가 많은 게 음두릅이죠. 이렇게 가시가 좀 덜하고 나무가 좀 굵게 이렇게 된 게 참두릅이고, 요거 오늘 사월 삼일인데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크는지 싹이 제대로 나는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한 일주일이면 그래도 싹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스티로폼 안에 그냥 물만 해갖고 했는데 이 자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라면은 숙회를 해 먹든가 튀겨 먹든가 한번 뭐 요리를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음두릅, 음두릅하고 참두릅이 이틀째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참두릅은 그래도 참두릅도 이제 싱싱하게 아주 조금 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와, 음두릅은 벌써 이렇게 끝에가 톡톡 터져서 나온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뭐 오 밀리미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톡톡 내밀었습니다. 와, 생각보다 빠릅니다. 요거 일주일, 일주일, 일주일 내로 음두릅은 다 자랄 것 같고, 참두릅은 며칠 걸릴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한 십 일 내로 다 클 것 같긴 하네요. 아, 생각보다 빠릅니다. 무럭무럭 자라라. 튀김 가자! 어, 삼 일째 아침 음두릅 꽤 많이 컸습니다. 아직 참두릅은 저 순이 아직 나오진 않았네요. 어, 잘 크고 있습니다. 음두릅은 뭐 일주일 내로 다, 다 클 것 같습니다. 예, 사 일차 아침입니다. 참두릅은 이제 참두릅도 이제 곧 터지겠죠. 어우, 음두릅은 이제 뭐 이제 엄청 자랐습니다. 어우, 막 이렇게 잎이 막 벌어지기 막 시작했습니다. 아, 이제 금방, 금방 이제 다 자랄 것 같습니다. 예, 아우, 지금 사 일째 저녁인데 이렇게 아직 참두릅은 뭐 나진 않는데 이제 아직 이삭이 이제 튀어나올까 말까 그럽니다, 이거. 근데 나머지 아우, 음두릅 뭐 개두릅이라고도 하죠. 아우, 싹이 뭐 일주일이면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사 일 만에 거의 뭐 다 나왔습니다. 한 오 일째 되면 뭐 뜯거나 아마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잘 자랐습니다. 예, 참두릅도 이제 뭐 싹이 이렇게 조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우, 뭐 음두릅은 이제 뭐 자연이 돼버렸습니다. 자연이 이파리가 막 이파리가 이렇게 막 보입니다. 아, 그래도 뭐 씨알이 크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났습니다. 예, 어우, 음두릅 오 일째인데 잎이 뭐 싹 났습니다. 아, 예쁘게 이제 다 폈습니다. 음두릅도 이제 막 순이, 아, 참두릅도 이렇게 순이 났습니다. 예, 육 일째 저녁입니다. 이제 참두릅, 참두릅도 이제 순이 하나하나 다 나왔습니다. 네 개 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음두릅은 막 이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방 안에 스티로폼 박스 안에 자연이 하나 생겼습니다. 이제 내일 좀 보고 따먹겠습니다.
예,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 두릅을 열심히 키웠습니다. 아, 뭐 산이 됐습니다. 산이. 요거, 야, 집에서도 요래 가지치기 해갖고 두릅 이렇게 음두릅 뭐 참두릅 이렇게 해먹으면 되겠죠. 삼겹살이랑 맛있게 구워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뭐 대충 손질해가지고 음두릅 약간 생으로 좀 먹어도 되겠죠. 또 한 사발이 하고 쌉싸름할 겁니다. 음두릅. 아, 향이 끝내줍니다. 예술입니다. 마늘도 좀 굽고요. 아, 음두릅 향이 은근하게 엄청 좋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오랜만에 먹기 엄청 맛있습니다. 저도 음두릅을 구워서는 안 먹어봤는데 이렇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
아, 오늘 향이 끝내줍니다. 아, 요래 씻었습니다. 아, 향이 끝내줍니다. 아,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. 아, 이제 참두릅도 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곧 요것도 며칠 뒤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와, 향이 좋아가지고 뭐 너무 맛있습니다. 계속 먹고 싶습니다. 생으로. 와, 참두릅이랑 뭐 음두릅 이런 거 삼겹살이랑 엄청 잘 어울리죠. 숙회 먹어, 저, 데쳐서 숙회를 해 먹어도 되고, 그 다음 뭐 장아찌, 그 다음 뭐 그래갖고 먹으면 엄청 맛있죠. 아, 이거 다 익었습니다. 또 한 사발이 하고 한 쌈 해보겠습니다. 아, 요 두릅에다가 싸가지고 음두릅쌈 몸에 좋죠. 백숙에 먹어도 맛있고. 한잔 하시죠, 삼겹살에.
엄나무의 향이 쌉싸름하니 뭐 삼겹살이랑 끝내줍니다. 최고입니다. 와. 야, 집에서도 이래 뭐, 예? 산에 안 가고 딱 키워가지고 이래 먹으면 좋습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향도 좋고. 야, 삼겹살이랑 찰떡궁합입니다. 은두릅을 같이 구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삼겹살 초장에 먹어도 맛있죠. 초장 한 사발하고. 아, 와, 구워 먹어도 맛있습니다. 진짜 대박입니다. 배가 고파서 그런 건지. 와, 저도 음두릅은 처음으로 구워 먹어봅니다. 데쳐서 먹는 것도 괜찮은데, 와, 구워서 먹어도 괜찮네요. 후라이팬에 삼겹살이랑 같이. 와, 아, 끝내줍니다. 완전히 뭐 건강식입니다. 건강식. 이번에 뭐 상추하고 다 같이 그래가지고 모둠으로 이래가지고 마늘 넣고 고추 한 개 넣고 이래 놓고 초장도 좀 넣고 괴기를 좀 넣어야죠. 괴기. 아, 끝내줍니다. 한 쌤이 합시다. 한 쌤. 야, 끝내줍니다. 재밌게 참두릅, 은두릅, 음두릅 키워가지고 먹어봤습니다. 참두릅은 이제 마주 나면 저것도 숙성해갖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렇게 산에 밭이나 있는데 가지치기 해가지고 나무 집에서 키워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렇게 재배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최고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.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최고입니다. 음두릅, 참두릅 최고! 필수!